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백삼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구백삼 쪽과 구백사 쪽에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여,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아, 시편의 말씀들을 이렇게 거듭해서 읽어보면 시인은 고난과 고통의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노래하는 내용들이 참으로 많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도 우리의 삶은 어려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재정의 문제들, 또 관계의 문제들, 우리의 삶의 많은 고난과 고통들이 우리의 삶을 찾아오고 우리는 날마다 그 고통들을 직면하며 그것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상황들을 탓하기도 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가운데에서 시인의 삶, 어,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는데 이 다윗의 삶도 그러합니다. 그는 오늘 본문 가운데서 자신의 과거의 삶도 그러했고 또 현재도 그러하고 미래의 삶에도 고난과 어려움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진실하고 진실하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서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어려움을 해결하였던 자신의 과거의 삶을 또한 노래하고 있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의 영성이고 또한 다윗의 믿음입니다.
게다가 시인은 그 과거에 경험했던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의 그 믿음으로 오늘과 내일의 삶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것이 또한 다윗의 탁월함인 것입니다. 고난을 그저 고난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그의 믿음이 바로 그가 탁월한 사람으로 우리 가운데 기억되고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가운데에서 이 시인의 삶을 통해서 고난에 맞서고 또 고난에 통과하는 그, 그 삶이 어떠한 것인지 또한 배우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성품들을 또 발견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 오늘 함께 보신 말씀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다윗은 자신의 삶의 과거에 있었던 한 어, 순간들을 이야기하면서 그가 고난의 시간에 어떻게 보냈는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다라고 고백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보면 일 절에서는 감사하며 찬송하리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이 절을 보면 예배하며 감사하오리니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특별히 일 절에서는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겠다라고 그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들 앞에서 고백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문자 그대로 이방의 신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겠지만, 아마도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그 신들이 아니라 그 신들을 숭배하고 그 신들을 의존하는 원수들 혹은 다른 이방의 왕들, 나라들, 권세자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제 다른 왕들 앞에서, 심지어는 원수들 앞에서, 그들이 섬기는 이방의 신들 앞에서 이렇게 다윗은 기죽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어떻게 그렇게 그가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가 보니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주의 말씀을 주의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이름보다 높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방의 왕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시는 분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세상의 왕들은, 세상의 권세자들과 권력자들은 자신이 내뱉은 그 말들을 쉽게 바꾸고 그 약속들을 식은 죽 먹듯이 어기는 것들이 그 권력자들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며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명예를 걸고 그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생애 가운데에 특별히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을 보낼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그 과거에 약속하시고 말씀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분이신 것들을 그가 경험하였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런 하나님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과거의 어느 날에 다윗이 아주 절박한 순간에 놓여 있었을, 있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부르짖었던 그 순간들을 지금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윗의 부르짖음 가운데 침묵하지 않으시고 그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응답 방식이 더욱더 놀라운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보통 우리의 고난의 상황들 앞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어려움이 됩니다. 이 상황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변화시켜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우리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들을 어떻게 일하셨는가 하면 상황들을 변화시키고 상황들을 제거하셨기보다는 다윗의 내면을 만지셨습니다. 내 영혼에 힘을 주셨고 내 영혼을 강하게 하셨다라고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떨던 다윗의 마음을 넓히셨고 다윗이 고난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담대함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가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과 현실은 그대로일진데 그 현실들을 통과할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다윗에게 더욱더 주어졌던 것이고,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담을 수 있는 그 마음의 그릇이 더욱더 넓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은 그대로이고 현실은 그대로이고 원수들은 그대로 있고 고난의 상황은 여전히 동일할지라도 다윗은 그의 영혼이 강해지자 더 이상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이 과거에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받은 응답이었고 그것이 경험한 하나, 다윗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으며, 심지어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하나님을 섬기지 않던 이방 왕들 앞에서, 그들이 섬기는 이방 신들 앞에서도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윗의 은혜가 얼마나 강력했던지, 다윗이 고백했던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와 예배가 얼마나 놀라웠던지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세상의 왕들조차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의 왕들이 다윗의 삶을 보고 그가 고난과 고통과 환난을 통과하고 그 가운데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것을 보니 그가 믿는 신, 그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보통 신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삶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보고 주변의 왕들이, 다윗의 삶을 지켜보고 있던 주변의 왕들이, 어쩌면 심지어 원수들마저도 너의 하나님은 진짜구나, 너의 하나님의 영광이 참으로 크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도리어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과 또한 감사의 고백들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이 자기의 삶을 변화시키고 자기의 삶을 회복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삶을 지켜보고 그의 삶을 주목하여 보고 그와 함께하고 심지어 그를 괴롭게 하는 자들조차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고 찬양하게 하는 일들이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고 우리의 문제들을 통과하는 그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신실하게 통과할 때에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지 않더라도 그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다윗은, 다윗은 어, 자신의 과거의 순간들을 고백했던 것에서 이제 미래의 시간들로 나아가게 됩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신실하게 도우시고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로 고난의 시간들을 통과하며 심지어 그 삶을 지켜보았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면 앞으로의 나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일하시겠구나, 나를 도우시겠구나, 돌보시겠구나 하는 그 믿음의 고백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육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성품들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라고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확신합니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세상의 왕들은 높은 곳을 쳐다봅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낮은 곳에 있는 자들의 삶을 바라보지 않고 그들의 삶을 돕지도 않고 그들의 삶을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힘 있는 자, 가진 자들만 대하고 그들과 만나는 것이 세상에 힘 있고 권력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 더 높으신 하나님, 만하의 왕이신 하나님은 그들과 다릅니다. 그분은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시지만 높은 자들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시선은 언제나 낮은 자를 향해 있는 것입니다. 그 낮은 자가 누구입니까? 지금 환난을 경험했던 다윗인 것이고, 또한 오늘 새벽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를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이 이러하다라는 것을 다윗이 알기 때문에 다윗은 그래서 칠 절과 팔 절에서 자신의 미래의 시간들을 하나님께 올려다 드리면서 선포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기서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라는 이 고백은 앞으로 닥칠 그 미래의 모든 고난들도 포함하는 표현들입니다. 앞으로 어떠한 고난이 찾아와도 내 인생의 과거에 그러하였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살리실 것이고 나에게 힘을 주실 것이고 내가 그 시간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고백들입니다. 그리고 팔 절 상반절을 보면 다윗의 믿음의 고백들이 정점을 찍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주님께서 나를 위해 그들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신을 괴롭게 하는 자들에 대해서, 자신의 원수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마땅한 어, 보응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원수들의 악함에 대하여서, 나를 괴롭게 하는 자들에 대해서 내가 직접 그들을 심판하고 그들에게 벌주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아시는 분이시오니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을 정의와 공의로 대하시고 다스리실 것이다 라는 그런 고백들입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언제 일어나게 될지는 정확히 알지는 못하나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정의와 공의를 악인들에게 나타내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고난의 때를 통과할 때에 악인들에 대해서 묵상하고 그들을 어떻게 하면 내가 복수할 것인가, 괴롭게 할 것인가, 나의 고통에 대해서 그, 어, 다윗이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그 시간들을 보내게 될 것이다 라고 자신이 그렇게 믿음으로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하면서 최면을 걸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과거의 삶의 모든 순간들을 근거로 하여서 지금 미래의 확실한 믿음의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관계된 모든 것들, 나의 가정과 나의 자녀와 나의 사명과 나에게 맡기신 일들과 나의 건강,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완성하실 것이다, 이루실 것이다, 온전케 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그렇게 행하셨으니 반드시 미래의 순간에서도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는 이 확신이 다윗의 온 삶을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의 설교가, 다윗의 찬양이, 다윗의 기도가 끝이 나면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그러나 다윗의 고백의 마지막 팔 절 뒷부분을 보면 어떻게 그가 고백하는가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가 참으로 이상합니다. 아, 확신의 고백들, 믿음의 고백들을 다윗이 일 절에서부터 팔 절 상반절까지 쉼없이 고백하고 있다가 팔 절 마지막 부분에서는 마치 그가 말을 바꾸는 것 같고 그의 믿음이 연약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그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이 내게 관계된 것을, 내게 속한 모든 것들을 완전하게 하실 것이다. 그 모든 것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나에게 힘 주실 것이고 내가 겪은 모든 고통의 순간들마저도 보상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큰 소리 치던 이 믿음의 사람이 갑자기 팔 절의 마지막, 그의 기도의 마지막, 찬송의 마지막에 믿음이 사라진 것처럼 보여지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간절히 자신의 연약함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확신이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이것은 다윗의 확신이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오늘 어쩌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짜 믿음의 모습들이 바로 이 팔 절 마지막에 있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어떤 미래의 모든 순간들까지도 확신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 동시에 현실을, 우리가 처한 현실은 여전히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주님의 함께하심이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다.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다윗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다윗의 고백이 참으로 우리의 모습과 맞닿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아침에, 이 새벽에 나와서 그리고 주일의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 이런 믿음의 고백들을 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들도, 우리의 모든 상황의 어려움들도 하나님이 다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라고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고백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막상 예배당 문을 나서고 우리가 차가운 현실을 직면하게 될 때면 우리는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어려움과 근심과 염려에 빠지게 됩니다. 덜컥 겁이 나기도 하고 밀려오는 그 파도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십시오. 저 좀 어, 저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런 고백들을 우리가 마음 깊은 곳에서 진솔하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떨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 자신이다라는 것이고 다윗 또한 바로 그러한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모든 과거를 승리하며 살아왔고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그의 고난과 고통들을 견뎌내고 통과하는 인생을 그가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그의 앞에 찾아오는 크고 작은 파도 앞에서 그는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질그릇에 불과한 존재다라는 것을 그가 지금 마지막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인생을 미래의 인생들을 책임지시고 완성할 것이다 라는 그 믿음도 그 가운데 너무나 확실하고 견고하게 있었지만 그 완성으로 가는 그 과정, 그 고난의 여정을 통과하는 그 힘은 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하나님의 힘이 없다면 그 자신은 아무것도 해결, 해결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합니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 주님의 손으로 직접 빚으신 내 삶을, 내 영혼을, 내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버리지 마십시오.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의 손으로 끝까지 붙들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토기장이가 그릇을 빚다가 조금 찌그러졌다고 하여서 그것을 당장에 내버리지 않는 것처럼 지금 이 자신의 삶이 엉망이고 여전히 찌그러져 있고 공사 중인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그 빚으시는, 빚으시는 손으로 계속해서 나를 만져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고 끝까지 완성하여 달라고 지금 그렇게 간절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윗의 이전의 팔 절 상반절까지의 믿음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고 그가 불신앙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가장 겸손하고 가장 진솔하고 가장 처절하며 가장 위대한 하나님을 향한 그 의존의 믿음의 고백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 다윗에게 있는 그 확신이 교만이 되지 않고 간구가 불신이 되지 않는 그런 다윗의 마음, 다윗의 믿음, 다윗의 영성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다윗의 찬양과 다윗의 기도와 다윗의 노래 가운데서 어떤 분이신가 하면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 가운데 힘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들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상황을 바꾸시는 분이시기도 하겠지만 상황을 바꾸기 전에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그릇을 넓혀주셔서 그 모든 상황들을 넉넉히 이겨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러하셨던 분이 다윗의 마지막 팔 절의 고백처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과거에 그렇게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베푸신 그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윗의 미래의 시간까지도 다윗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의존하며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반드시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또 도우시고 역사하신 분이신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손이 미치지 않았던 순간들이 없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지 않았던 순간들이 없었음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지금까지 나아온 것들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우리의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과거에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시다라면 오늘도 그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실 것이고 내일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에게 그렇게 신실하게 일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 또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실 그 미래의 완성들을 우리가 확신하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볼 때에 우리는 여전히 망가져 있는 것 같고 고난과 고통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파괴되어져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실 것이고 소생케 하실 것이고 일으키실 것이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팔 절 마지막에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담대한 믿음 가운데서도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 때로는 연약한 아이처럼 솔직하게 우리의 삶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반드시 붙들어 주십시오. 잠시라도 나를 떠나지 말아 주십시오. 주의 손으로 나, 주의 손으로 지으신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겸손하고 진실한 기도가 오늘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나아가게 하고 또 하늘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받는 그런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기도, 그런 진솔한 마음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감사와 찬양과 또한 간절한 기도를 가지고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이 시간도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고 교회 가운데 질병과 또 경제적인 문제들과 깨어진 관계의 문제들과 그 삶의 많은 문제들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들을 향해서도 함께 중보하며 나아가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